예레미야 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네가 옛적부터 네 멍에를 꺾고 네 결박을 끊으며 말하기를 나는 순종하지 아니하리라 하고 모든 높은 산 위에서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서 너는 몸을 굽혀 행음하도다. 내가 너를 순전한 참 종자 곧 귀한 포도나무로 심었거늘 내게 대하여 이방 포도나무의 악한 가지가 되면 어찌 됨이냐. 네가 잿물로 스스로 씻으며 네가 많은 비누를 쓸지라도 네 죄악이 내 앞에 그대로 있으리니 네가 어찌 말하기를 나는 더럽혀지지 아니하였다, 바알들의 뒤를 따르지 아니하였다 하겠느냐. 골짜기 속에 있는 네 길을 보라. 네 행한 바를 알 것이니라. 발이 빠른 암낙타가 그의 길을 어지러이 달리는 것과 같았으며 너는 광야에 익숙한 들암나귀들이 그들의 성욕이 일어남으로 헐떡거림 같았도다. 그 발정기에 누가 그것을 막으리요? 그것을 찾는 것들이 수고하지 아니하고 그 발정기에 만나리라. 내가 또 말하기를 네 발을 제어하여 벗은 발이 되게 하지 말며 목을 가르게 하지 말라 하였으나 오직 너는 말하기를 아니라, 이는 헛된 말이라. 내가 이방 신들을 사랑하였은즉 그를 따라 가겠노라 하도다. 도둑이 붙들리면 수치를 당함같이 이스라엘 집 곧 그들의 왕들과 지도자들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이 수치를 당하였느니라. 그들이 나무를 향하여 너는 나의 아버지라 하며 돌을 향하여 너는 나를 낳았다 하고 그들의 등을 내게로 돌리고 그들의 얼굴은 내게로 향하지 아니하다가 그들이 환난을 당할 때에는 이르기를 일어나 우리를 구원하소서 하리라.
너를 위하여 네가 만든 네 신들이 어디 있느냐? 그들이 네가 환난을 당할 때에 구원할 수 있으면 일어날 것이니라. 유다여, 너의 신들이 너의 성읍수와 같도다.
아멘. 아, 여러분, 우리가 신약의 로마서의 말씀을 들었을 때 로마서에서 이런 말씀이 있었습니다. 너희는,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라고 하는 말씀, 우리가 여러분 들었고 또 생각하면 기억이 나실 거예요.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의 말씀이었는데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라고 했던 그 말씀에 본받지 말라라고 하는 뜻은 이런 의미가 있었습니다. 따라가지 말아라. 거기에 순응하지 말아라. 또 나도 모르는 사이에 스며들지 말아라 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지금 유다 백성들이 어떤 상태에 있었느냐?
혼합 종교주의에 빠져있는 그 모습을 오늘 말씀이 보여주고 있는 거죠. 특히 또 세상에 물들어가면서 세상 혼합주의 종교에 빠져있는 유다의 모습들을 그대로 지금 오늘 말씀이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지금 내가 지금 무슨 문제인지를 잘 모르고 있는 백성들에게 예레미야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지금 하나님께서 왜 너희들에게 진노하고 있는가? 왜 하나님께서 너희를 징계하고 있는가? 너희는 똑바로 알라. 이렇게 예레미야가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반대로 유다 백성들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이 왜 그러시는지 모르겠다. 하나님이 왜 우리에게 징계를 내리시고 벌을 내리시는지 모르겠다. 이렇게 반문을 지금 하고 있는 그런 내용. 이게 바로 여러분 종교 혼합주의의 심각한 문제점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교회 안에 이런 사람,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교회 안에도요. 하나님 잘 믿는다고 교회 나오기는 나와요. 근데 하나님도 믿으면서 다른 신들도 따라갈 수 있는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교회 안에 여러분 있다니까요. 하나님도 믿고 다른 신도 믿을 수 있겠다라고 하는 마음을 가진 분들이 교회 안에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이스라엘이 그랬어요. 이스라엘 여러분 하나님을 잘 믿었던 그런 종, 어, 민족들이잖아요. 근데 어느덧 이들의 마음 가운데 누가 들어왔느냐? 이방 신들이었던 바알이 그들의 마음 가운데 들어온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우리는 한 번도 하나님을 버린 적이 없다. 우리는 한 번도 하나님을 떠난 적이 없다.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와 보니까 사람들이 그렇게 하고 있길래 그냥 우리는 그냥 조금 그냥 그들을 따라간 것뿐이다 라고 좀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이방신을 믿고 바알을 믿으면서 거기에 제사를 드리면서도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도 섬기고 이방의 우상신도 섬기고 좋은 게 좋은 거 아니겠느냐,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팔백 년 동안 여전히 그들은 계속해서 그렇게 이방신을 섬기며 살아오고 있는. 그래서 여러분 이십팔 절, 이십삼 절의 말씀을 좀 보세요. 이십삼 절의 말씀. 내가 어찌 말하기를 나는 더럽히지 아니하였다, 바알들의 뒤를 따르지 아니하였다 하겠느냐. 골짜기 속에 있는 내 길을 보라. 내가 행한 바를 알 것이니라. 발이 빠른 암낙타가 그의 길을 어지러이 달리는 것과 같으며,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죠. 그러니까 여전히 지금 이스라엘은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느냐. 우리는 그렇게 잘못한 걸 잘 모르겠다. 더러운 것 일하지 않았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다시 한번 저는 말씀드리면 교회 안에 이런 분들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 믿는다고 교회를 다니면서 복을 준다 그러면 얼마든지 다른 우상들에게도 갈 수 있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저기서 복 준다 그러고 저기서 무슨 일을 했다, 어 저기서 어떤 일이 있다라고 하니까 거기에 막 따라가는 거죠. 심지어는 이단도 갈 수 있다, 복만 준다 한다면, 아니 무당들에게 가서 얼마든지 가서 복비 주고 거기서 그들에게 앞으로의 일들을 물을 수 있다, 이런 태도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런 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뭐라고 이야기하시느냐? 너희는 아무런 변명도 되지 말라는 거예요. 아무런 핑계도 대지 말라는 거예요. 너희들은 이미 하나님을 우선순위에서 밀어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죠. 세상 사람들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 그들이 더 낫다고 생각하는 것, 그들이 믿고 있는 우상들을 너희는 이미 따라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다른 우상으로 대체하고 우상순위에서 밀려놓았다라고 지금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야기를 하시는 거죠. 두 번째, 여러분 이십칠 절의 말씀을 좀 보겠습니다. 이십칠 절에 보면 그들이 나무를 향하여 너는 나의 아버지라 하며 돌을 향하여 너는 나를 낳았다 하고 그들의 등을 내게로 돌리고 그들의 얼굴을 내게로 향하지 아니하다가 그들이 환난을 당할 때에 이르기를 일어나 우리를 구원하소서 하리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지금 여러분 상태가 어디까지 간 거예요? 지금 나무를 보면서 나의 아버지라, 나무를 보면서 나의 아버지라고 부르고 돌에게다가 가면서 네가 나를 낳았다라고 지금 그렇게 우상을 섬기고 있는, 그러면서 조금 어려움이 생기면 하나님께로 딱 돌아오는 거예요. 아니, 우상, 어, 나무도 믿고 돌도 믿다가 갑자기 나에게 어려움이 생기니까 아, 이러면 안 되지 이러면서 또 하나님께로 돌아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너희들이 지금 이러한 짓을 하고 있다 얘기를 그렇게 하고 있는 거죠. 반은 하나님께 마음을 거쳐놓고 반은 세상에 마음을 이렇게 거쳐놓고 이렇게 신앙생활하고 있는 너희의 모습을 잘 봐라. 얘기를 그렇게 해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그 구약에 우리 사사기도 살폈었는데 사사기도 그런 거 아니겠어요? 사사기에 보니까 이스라엘이 어떻게 여러분 하는 거예요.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보니까 가나안 땅에 사는 사람들이 제법 잘 살고 있습니다. 우리보다 훨씬 잘 살고 있는 그런 모습이잖아요. 들어와 보니까 와, 정말 괜찮은 모습들이 세상에 너무 많은 거예요. 땅도 풍요하고 철기 문화가 이미 그 자리에 들어와 있었거든요. 우리보다 모든 것이 다 앞서가고 있었던 그 땅에 들어온 겁니다. 그리고 그들을 좀 따라 어, 살면 우리도 나아지겠다라고 하는 마음이 들어온 거예요. 하나님은 분명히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다 없애라. 다 그 문화와 사람들을 죽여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렇게 하기에 너무나 아까운 마음이 그들에게 든 거죠. 그래서 말씀대로 행하지를 않고 조금씩 다 남겨놨습니다. 나중에 그것들이 다 화근이 돼서 그들을 괴롭히는 일들, 우리가 또 사사기의 말씀을 봤던 거죠. 그들이요, 그 세대를 본받았던 거예요. 그들에게 순응하고 그들을 따라가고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스며드는 그런 일들을 행하게 된 모습도 살펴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문제는요, 지금 오늘 말씀의 문제는 백성들뿐만 아니라 왕, 제사장, 선지자 다 지금 잘못된 길로 빠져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너희가 살펴보라는 거예요. 정신을 차리지 않으면 너희들도 이미 거기에 안에 빠져가고 있다. 그래서 여러분, 성경은 자꾸 우리에게 뭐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정신을 차리라는 거 아니겠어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라. 우는 마귀가 아, 우는 사자같이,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달려든다라고 하는 그 마음을 잘 깨닫고 경계해라. 그 우리들도 얼마든지 하나님을 우선순위에서 뒤로 한 채 세상의 세속에 빠질 수 있는 얼마든지 그런 우려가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라는 겁니다. 오늘 이 새벽에 여러분, 예레미야 선지자의 말을 통해서 우리 나 자신을 한번 좀 점검해 봐야 합니다. 나는 정말 하나님을 나의 가장 높은 우선순위에 두고 모시고 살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나도 모르는 채 세속에 점점점 빠져서 순응하면서 반은 하나님께 마음을 거쳐놓고 반은 세상에 빠져있지 않은지, 말씀을 통해서 문제를 자꾸 이야기하고 죄를 이야기하는데 아니 나는 괜찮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자꾸 세상으로 흘러가고 있지 않은지, 혼합주의적인 마음을 갖고 있지는 않은지, 말씀과 기도로 나 자신을 점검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이 했던 잘못을 우리가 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을 믿는다고 이야기하면서 세속에 빠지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건강한 신앙으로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믿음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도록 주님 도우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